롤의 정리가 뭔지 먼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. 롤의 정리는 일단 닫힌 구간 a, b에서 연속이고, 다음 열린 구간 a, b에서는 미분 가능일 때 쓸 수 있는 정리인 건데, 어, 일단 이 조건은 뭐냐면 여러분들 에프에이의 값과 에프비의 값이 같아야 돼요. 따라서 요 두, 아, 이 에프에이와 에프비 요 두 함수값의 값이 같으면 평균 변화율이 어떻게 되냐면 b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될 거고, 분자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평균 변화율 영과 그다음에 이렇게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도록 하는 이 x값, 요 x값이 이 경계 사이에 열린 구간 a, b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게 바로 롤의 정리인 거고요. 따라서 이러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영과 이에서 함수값이 같은지 체크를 해주는 게 급선무일 것 같은데요. 에프 제로는 이고 에프 이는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는 이이기 때문에 일단 이 기본 조건 만족하고요. 따라서 롤의 정리 쓸 수 있고 f prime x 구해주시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요. 요 값이 영, 그러니까 미분계수랑, 그러니까 순간 변화율이랑 평균 변화율이 같아지도록 하는 x값 구해봤더니 일인데요. 얘가 지금 영 콤마 이, 열린 구간 영 콤마 이 사이에 잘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따라서 지금 요 조건을 잘 만족시키는, 즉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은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과정을 좀 생략해서 문제를 풀어보면, 일단 우리 그럼 이 경계의 함수값이 같은지 확인해야 되니까 에프 제로는 제로, 에프 삼은 이십칠 빼기 이십칠은 제로, 둘이 같다라는 거 확인을 잘 했고요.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 육 엑스, 삼 엑스로 묶을 수 있겠죠. 그럼 요렇게 인수분해 될 거고, 이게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봤더니 영 또는 이가 돼요. 그런데 이 중에서 이 열린 구간 영 콤마 삼 사이에 들어가는 것은 영은 안 되겠죠. 어, 따라서 이만 된다라는 거. 정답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은 이가 된다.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.